안녕하세요. 김광삼의 찐콕TV 김광삼 변호사입니다. 오늘 이제 성매매 처벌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이제 성매매 동향은 이제 오피스텔을 얻어놓고 그쪽으로 이제 손님을 유인한다랄지, 아니면 이제 음란 마사지랄지, 아니면 이제 채팅 어플을 통해서 성매매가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성매매가 어떻게 적발이 되나요?
현장에서 적발되는 경우는 뭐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성매매 업소가 워낙 많이 있기 때문에 경찰이 뭐 일일이 뭐 단속하기는 어렵죠. 일반적으로 경찰청 같은 데서 이제 기획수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첩보에 의거해서 오피스텔 어디 어디에서 성매매를 하고 있다, 이런 이제 정보를 가지고 이제 덮치는 거예요. 일단 뭐 퇴폐업소를 단속하면 그 이제 장부에 기재되어 있는 경우가 있고요. 근데 전화를 연락해서 가잖아요. 그러면 거기 이제 전화 기록이 남거든요. 그 경우에 따라서는 전화 기록이 나오면 그걸 또 장부에 기재해서 손님의 인상착의를 특징적으로 또 메모해 놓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이제 경찰에서는 이제 그거에 근거해서 성매매 대상, 성매매를 한 남성을 상대로 해서 이제 수사에 들어가고, 그다음에 이제 채팅 어플을 통해서 성매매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한 남성과 하는 게 아니고 불특정 다수의 남성들과 하거든요. 그럼 역시 이제 경찰청에서도 이 채팅 어플에 일종의 이제 함정 수사를 해서 여성을 상대로 해서 성관계를 한, 성매매를 한 남성들을 이제 대부분 많이 추적을 합니다.
본인이 성매매를 했다가 경찰서에서 조사받으라고 연락을 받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일단 경찰서 연락이 무조건 인정하면 안 돼요. 왜냐면 성매매 업소에 대해서 사실 이제 전화를 했지만 성매매를 안 한 경우도 있고요. 또 마사지 받으러 갔는데 마사지만 하고 또 성매매 안 한 경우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뭐 인정을 하고 용서를 빌겠다 이런 취지는 맞지 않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채팅 어플을 통해서 여자를 만났다고 한다면 그 여자는 한 명의 남자와 성관계를 하는 게 아니고 불특정 다수 많은 사람들을 하기 때문에 사실 일일이 기억을 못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정말 성관계를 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아, 나는 채팅 어플을 통해서 둘이 연락을 하고 전화를 주고받고 경우 따라서 만나기도 했겠죠. 그런데 이제 성매매를 하지 않았다. 물론 성매매를 하고서도 뭐 나는 하지 않았다고 하면 그 여성이 기억을 못하기 때문에 처벌받지 않는 경우도 있죠. 이제 그렇지만 이제 경찰에서는 서로 전화를 받고 만난 적이 있다고 한다면 이제 성매매를 한 걸로 간주를 하고 이제 수사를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벗어나기는 사실은 쉽지 않아요. 특히 이제 오피스텔이랄지 성매매업소에서 이제 신용카드로 계산하면 금액이 나오잖아요. 금액이 얼마냐에 따라서 성매매 대금이 포함되어 있느냐 포함되어 있지 않느냐가 나타나기 때문에 신용카드를 사용해서 결제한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부인하기는 어렵죠.
성매매로 적발됐을 때 그 처벌이 어떻게 되나요?
일반적으로 처음에 성매매하다 적발이 되면 초범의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기소유예를 많이 합니다. 이제 그렇지만 미성년자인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기소유예를 잘 해주지 않아요. 그리고 재범 이상인 경우, 그러니까 뭐 전과가 있다고 하면 뭐 벌금형 받을 수도 있고요. 경우에 따라 이제 집행유예 이상의 형을 받을 수도 있는데, 16세가 안 된 미성년자하고 성매매를 하면 이건 성매매로 인정되지 않고 강간으로 인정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돈을 주고 합의한 성관계를 할지라도 이런 경우에는 이제 강간죄로 처벌받기 때문에 형량도 높고요. 경우에 따라서 구속될 수도 있습니다.
성매매를 권유하거나 그냥 약속만 한 걸로도 처벌되나요?
성인에게 성매매를 하자고 한다랄지, 뭐 성매매를 유도를 한다랄지, 이제 그런 경우에는 성매매에 이르지 아니하면 이제 성매매 미수라고 할 수 있죠. 이런 경우는 처벌받지 않습니다. 하지만 미성년자에 대해서는 성매매를 유도하거나 권유하면 이것 자체로 처벌받아요. 성매매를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단지 권유만 했다 하더라도 처벌을 받기 때문에 이런 점은 주의하셔야 합니다.